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10번입니다. 시작할까요? 네. 지금부터 수업 설계 조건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설계 조건 답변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유의미한 학습 경험을 형성할 수 있도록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첫째, 질문을 통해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활동 1에서 단위 분수를 모아 1을 만드는 활동을 진행할 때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짐으로써 탐구를 진행하게 하였습니다. 교사가 단순히 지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해보게 함으로써 유의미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모둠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활동 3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1을 가르는 방법을 모둠원과 이야기를 해보면서 찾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만의 생각에 갇히는 것이 아닌 다양한 친구들의 의견을 들어보며 사고를 확장시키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유의미한 학습 경험을 형성하며 학습 목표에 달성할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설계 조건 답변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전략을 탐색할 수 있도록 짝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활동 2에서 분수의 모으기와 1 가르기 전략을 탐색하도록 할 때 분수 막대를 제공하였습니다. 분수 막대를 다양한 방식으로 조작하고 짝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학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설계 조건 답변하겠습니다. 학생이 개념을 어려워할 때 학생의 개별화 지도 방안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크기 관계를 혼동하는 학생을 예시를 통해 이해시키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피자를 나누어 먹는 실생활 맥락과 연계한 예시를 지도하겠습니다.
2명과 7명이 피자를 나누어 먹는 상황을 제시하며 2명과 함께 나누어 먹었을 때 자신이 더 많은 피자를 먹을 수 있는 경험을 떠올리게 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2분의 1이 7분의 1보다 더 크다는 점을 제시하며 분수의 크기 관계를 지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1을 가르는 개념을 어려워하는 학생을 지도할 때 학생이 어느 부분에서 어려워하는지 그 지점을 파악하고 선수 개념을 안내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분수 표현에 관한 선수 개념이 잘 잡혀 있지 않을 때 1을 가르는 개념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파악하여 1을 4개로 가르면 4조각이 되고 4조각 중 한 조각을 분수로 4분의 1로 나타남을 구체적으로 지도하겠습니다. 이러한 단계적인 지도를 통해 학생들은 어려워하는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설계 조건 답변 드리겠습니다. 본 차시에서 창의적 사고 역량을 신장하기 위해서 학생이 자율적으로 다양한 방법에 관해서 탐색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활동 3에서 학생들은 1을 가르고 모으는 방법을 다양하게 탐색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하나의 의견이 아닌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함으로써 창의적 사고 역량을 함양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식정보 처리 역량을 신장하기 위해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였습니다. 자료를 제시하고 그에 맞는 규칙을 찾아보도록 함으로써 지식을 정리해보도록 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4학년 새싹반 친구들 즐거운 수학 수업 시작할 준비 되었나요? 24명의 초롱초롱한 눈이 선생님을 바라보는 것을 보니 이번 수업을 시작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활동 첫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쑥쑥! 활동 1, 1을 분수로 나타내기입니다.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활동지를 나누어 주겠습니다. 모둠의 나눔이 친구들이 앞으로 나와서 활동지 받아가 주세요.
모두 활동지 다 받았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번 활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료 1에서는 무엇을 볼 수 있나요? 서연이? 오, 맞아요. 서연이가 말해준 것처럼 자료 1에서는 다양한 분수를 볼 수 있었죠. 저기 민서가 보충손을 들어주고 있네요. 이 분수가 특히 단위 분수라는 지점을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아주 좋은 관찰입니다. 우리 민서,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운 단위 분수가 어떤 내용인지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맞습니다. 단위 분수는 분자가 1인 분수를 나타내는 것이었죠. 민서가 단위 분수를 잘 이야기해준 덕분에 활동 모든 학생들이 기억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활동 방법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료 1의 분수를 한번 잘 살펴봅니다. 두 번째, 자료 1은 어떤 규칙이 있을지 생각한 후 학습지에 적어봅니다. 모두 활동 이해되었나요? 선생님이 활동 시간 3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지의 규칙을 잘 한번 파악해 봅시다. 선생님을 보는 눈 반짝! 모두 규칙을 잘 찾아보았나요? 어떤 규칙이 나타나 있었나요? 지아. 지아가 2분의 1이 2개, 3분의 1이 3개, 4분의 1이 4개. 이렇게 1씩 커지는 규칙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지아가 아주 좋은 관찰을 해주었습니다. 저기 뒤에 연우가 보충손을 들어주고 있네요. 아, 연우는 지아의 의견에 더해 이 단위 분수를 통해서 1을 만들어 보았다고, 1을 나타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지아의 의견을 연결한 아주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료 1을 통해서 어떤 규칙을 이야기할 수 있었는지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학생 있나요?
채연이. 오, 맞습니다. 채연이가 단위 분수가 분모의 수만큼 있으면 1이 된다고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좋습니다. 모두 단위 분수를 통해서 1을 만드는 방법을 잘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그렇다면 우리 이번에는 1을 어떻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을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시간은 3분 주겠습니다. 활동 시작해주세요. 아, 혜빈이가 질문의 손을 들어주고 있네요. 혜빈이는 어떤 어려움이 있나요? 아, 2분의 1이랑 7분의 1을 비교할 때 7이 2보다 큰데 왜 2분의 1이 더 긴 막대로 나타나 있는지 잘 모르겠다고요. 아, 그러면 혜빈아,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혜빈이가 한 판의 피자를 나누어 먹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때 두 명이 먹었을 때랑 7명이 먹었을 때를 비교했을 때 몇 명이 먹었을 때 혜빈이가 피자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두 명이 먹었을 때죠. 그럼 2분의 1이랑 7분의 1 중에 어떤 단위 분수가 더 클까요? 맞습니다. 2분의 1이죠. 혜빈이, 성장하는 혜빈이의 모습 칭찬합니다. 아, 선생님을 보는 눈 반짝! 모두 다 생각해 보았나요? 그럼 1을 어떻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 수 있는 학생 있나요? 미나. 오, 미나는 2분의 1이 2개니까 2분의 2, 3분의 1이 3개니까 3분의 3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맞아요. 미나가 아주 잘 찾아주었네요. 그럼 미나의 의견을 반영하여 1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다 함께 살펴봅시다. 1은 2분의 2, 3분의 3, 4분의 4, 5분의 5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이를 정리해보면 분수의 분자와 분모의 수가 같게 나타나면 1을 만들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1을 나타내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우리 두 번째 배움의 새싹을 틔워볼까요? 쑥쑥! 활동 2, 1을 가르고 모아보기입니다. 우리 활동지 밑에 자료 2를 다 함께 볼까요? 자료 2는 어떤 그림이 나타나져 있나요? 연아. 맞습니다. 연아가 이야기를 해준 것처럼 1이 4분의 1과 빈칸으로 가르기 되어 있습니다. 또 이 가르기 된 내용이 1로 다시 모아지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럼 이번 활동에는 이 빈칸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지 한번 짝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활동 방법 구체적으로 안내해 주겠습니다. 첫 번째, 분수 막대를 이용해서 가르고 모아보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 결과를 바탕으로 빈칸에 들어갈 분수를 채워보세요. 세 번째, 활동 결과를 발표해 보겠습니다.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좋습니다. 그럼 모둠의 나눔이 친구들 앞으로 나와서 분수 막대를 가져가 주세요. 자, 활동 시간은 5분 주겠습니다. 활동 시작해 주세요. 민재가 도움손을 들어주고 있네요. 아, 민재는 1을 어떻게 가를 수 있는지 생각하는 게 어렵다고요. 그러면 영재, 혹시 민재와 함께 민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나요? 우리 1을 그러면 4개로 한번 나누어 볼까요? 같이 나누어 봅시다. 그러면 1이 총 몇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었나요? 맞습니다. 4개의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었죠. 그럼 4개의 조각, 각각의 조각을 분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4개 중에 한 조각이니까 분모가 4, 분자가 1. 그러니까 4분의 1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이 점을 생각해 보면서 활동을 진행해 봅시다. 모르는 것이 있다면 영재와 함께 협력해서 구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협력해서 배우는 태도를 응원하겠습니다.
선생님을 보는 눈 환짝! 모두 활동 잘 끝내주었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번 활동 결과 발표해보고 싶은 학생 있나요? 저기 우리 영재와 재민이가 손을 들어주고 있네요. 영재와 재민이 어떻게 찾았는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 1은 1을 4분의 4로 나눌 수 있고 4분의 1 조각이 총 4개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네요. 그 다음엔요. 아, 4분의 1이 한 개 있으니까 나머지 조각은 4분의 1이 총 3개 있어야겠다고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주었나요? 아, 다시 4분의 1, 3개와 1개를 모아 4개로 만들어줬고, 그럼 총 4분의 4가 되니 다시 1로 다시 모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주었네요. 아주 좋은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이 빈칸에 들어갈 분수는 무엇이었는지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짝꿍 있을까요? 창원이랑 희연이. 아, 좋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4분의 1이 3개이니까 4분의 3이라고 말을 해주었네요. 많은 친구들이 공감의 새싹을 들어주고 있는 것을 보니 이번 활동을 모두 잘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세 번째 배움의 새싹을 틔워볼까요? 쑥쑥! 활동 3, 여러 가지 방법으로 1 만들기입니다. 이번 활동은 여러분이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활동지를 뒷장으로 넘겨서 자료 3을 다 함께 볼까요? 자료 3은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나요? 대안이 맞습니다. 두 개의 빈칸이 있고 1 이 밑에 있죠? 이 부분은 분수를 모아서 1을 만들어 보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또 그 밑에는요? 맞습니다. 1이 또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1을 두 개의 분수로 가르는 활동을 진행한 후 채워주면 됩니다. 이번 활동은 모둠 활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반은 총 24명이니 4명씩 6모둠을 만들어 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활동 방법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료 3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1을 가르고 모으는 방법을 학습지에 채워주면 됩니다.
두 번째, 학습지에 채운 내용을 하이러닝의 클래스보드에 올려주세요. 활동 잘 이해되었나요? 네, 그러면 이번 활동을 할 때 특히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재아? 맞아요. 모두 다른 분수를 사용한다는 점이겠죠? 우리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여서 분수를 모으고 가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됩니다. 우리 그러면 모둠의 나눔이 친구들이 앞으로 나와서 스마트패드 받아가 주세요. 자, 그러면 활동 시간은 5분 주겠습니다. 활동을 시작해 봅시다. 선생님을 보는 눈 반짝! 우리 모두 하이러닝 클래스보드에 잘 올려주었네요. 한번 자신의 모둠의 결과를 발표해 볼 수 있는 모둠 있나요? 네, 사모둠. 사모둠의 결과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사모둠은 어떻게 모으기를 해주었나요? 아, 5분의 2와 5분의 3을 이용해서 모으기를 해주었네요. 또 가르기는? 오, 좋습니다. 7분의 1과 7분의 6을 이용해 주었네요. 서로 다른 수를 사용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찾은 사모둠 아주 칭찬합니다. 자, 모든 학생들이 이번 수업 시간에 잘 참여해 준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이번 활동 정리해 볼까요? 이상으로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시간이 지났나요?
아니요, 안 지났어요. 14분 4.